저 누나, 제가 왜 에스케이티 파이브지 모델이 됐을까요?
내가 봤을 땐 네가 딱인 것 같은데?
제가요?
파이브지를 스켈레톤이다 생각해봐. 그럼 뭐가 중요해?
속도?
그치. 속도가 중요하지. 근데 빠르기만 하면 돼?
누나, 다들 속도가 중요한 줄 아는데 안정적으로 타는 게 진짜 실력이에요.
또?
부상 안 당하는 거?
그렇지. 안전이 제일이지. 그게 파이브지야. 잘 안 해.
아,
그러니까 봐봐. 파이브지 시대는 모든 게 연결된다고 하잖아. 속도가 빠른 건 기본이고 그 빠른 속도가 안정적으로 쭉 유지되면서 해킹 걱정 없이 안전해야 되거든.
와, 뭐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?
보기는 내가 뭘 봐.
전 그렇다 치고 누나는 왜 모델이 되셨을까요? 하긴 세계 최고인데.
속도, 안정성, 보안까지. 이것이 파이브지다.
This is five G.
SK텔레콤.